지금 세일 중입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에이유테크 스카닉 AMI 전기자전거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등하원과 장보기 시 탁월한 이동성을 자랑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만족감이 큽니다. 다양한 기능과 안전성까지 갖춰 매일의 라이딩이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린텔라 전기자전거는 뛰어난 성능과 안정감을 자랑하며 편리한 이탈 및 보관이 가능합니다. 친절한 대응과 간편한 조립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3위입니다. 레이윙 디스커버리 F14E-5는 컴팩트한 디자인과 훌륭한 주행 성능을 가진 전기자전거로 페달링과 스로틀 모드를 모두 지원합니다. 3단 폴딩 기능으로 보관이 용이하고 편안한 시트와 세련된 색상이 매력적입니다. 면허와 헬멧 필수. 2위입니다. 모토벨로 TX7 DUAL 전기자전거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가족 이동수단으로 제격입니다. 그러나 무게와 AS 문제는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1위입니다. 레이윙 디스커버리 F14E-5 전기자전거는 가성비와 휴대성을 갖추어 여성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두 가지 주행 모드를 지원해 편리하고 접이식 설계로 보관과 이동이 용이합니다. 안전성과 디자인이 뛰어나 출퇴근 및 레저용으로 적극 추천합니다.